별이 손에 사탕 있는데? 안 먹어야지. 아껴 먹으려고? 응, 사탕 있지, 손에? 안 먹어. 엄마가 줬지? 치과 잘해서 줬지? 근데 왜 안 먹어, 별아? 응, 입에 안 넣어. 오물오물오물 먹어. 헉, 왜? 아껴 먹을 거야? 응, 사탕 있잖아. 엄마가 줬지? 치카치카 잘해서 줬지? 응, 고맙습니다 하는 거야? <laughs> 얼른 먹어요. 입에 오물오물오물 먹어요. 안 먹을 거야? 어, 입에 먹어. 이따가 또 줄게. 밤에 치과 할 때. 응, 치과 잘하면 또 줄게. 엄마가 줄게. 얼른 먹어. 어. 아빠 있어, 사진에. 엄마도 있어. 별이도 있고. 별 사탕 안 먹을 거면 엄마 줘, 그러면. 먹을 거야? 알았어. <laughs> 왜 안 먹어, 근데? 응. 어? 없죠? 여기 있네. 어, 거기 있네? 거기 있네. <laughs> 없네? 어디 갔지? 여기 있네. 다 녹아, 손에서. 응? 없네? 어디 갔지? 어디 갔어? 응? 어디 갔어? 여기 있네. 응? 없네? 어디 갔지? <laughs> 여기 있네. 없네? 여기 있네. 어? 어디 갔어? 떨어졌어?